안녕하세요. JCTV입니다. JCTV 채널이 드디어 구독자 천 명과 시청시간 사천 시간을 넘었습니다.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기준이 중요하죠. 아시겠지만 수익 창출을 위한 최소 기준입니다. 작년 십팔 년 십이월 팔일에 첫 영상을 업로드했으니 약 사 개월 정도 걸렸네요. 저도 초기에 여러 유튜버들의 경험담을 보며 힘을 냈던 기억이 있어서 저도 제가 지나왔던 여정을 짧게나마 공유해 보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올린 영상은 내가 더 이상 카풀을 이용하지 않는 이유였습니다. 첫 영상이니 가벼운 마음으로 경험담을 주저리 얘기해 보기로 했습니다. 방 안에서 혼자서 촬영을 하면서 떠들어대는데 정말 어색하더라고요. 인터뷰 촬영을 해본 경험은 있지만 이렇게 조용한 방에서 혼자 떠들고 있으니 게다가 어색해서 말도 어버버, 정말 내 자신이 참 바보같이 느껴졌습니다. 더 어려웠던 건 아무도 안 보는 영상을 지켜보고 있는 거였습니다. 첫 육 분짜리 영상을 만드는데 여섯 시간 정도 걸렸는데 저에게는 자식 같은 이 영상이 남들이 보기엔 그냥 똥이구나 싶은 거죠. 그러다 우연찮게 카풀이 사회 이슈가 되면서 영상 조회수가 급격하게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구독자 수도 갑작스레 증가하기 시작했죠. 사실 영상 내용이 카풀을 이용해봤는데 이러이러한 문제점이 있으니 우버나 기타 더 좋은 서비스들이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내용이었는데 택시 드라이버들께서 저를 우군으로 착각했던 게 아닌가 싶네요. 어찌됐든 이에 용기를 얻어 다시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전국 택시 기사님들 감사합니다. 반짝 조회수와 구독자가 늘어난 후로 다시 정체가 왔습니다. 그런데 영상 만드는 게 몸에 익다 보니 아무 생각 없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단, 목표는 구독자 천 명이 아니라 영상 백 개였습니다. 구독자 천 명은 내가 컨트롤할 수 없지만 영상 백 개 업로드는 내가 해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 년이 걸리던 이 년이 걸리던 영상 백 개만 만들자 생각하고 달렸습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못하게 삼십여 개쯤에서 구독자 천 명과 사천 시간을 달성할 수 있었네요. 내 손안을 벗어나는 특정 숫자를 목표로 하면 지치기 십상입니다. 유튜브 채널 공간을 내가 전하고픈 이야기들로 가득 채운다는 마음가짐을 갖길 바랍니다. 자신의 경험과 노하우를 나누고 싶은데 아직도 유튜브를 할까 말까 고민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일단 시작하라고 추천드리고 싶네요. 유튜브가 레드오션이라는 말이 많은데 친구건 직장 동료건 몇 명이나 유튜브를 하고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저의 경우 오십 명 중 한 명 있을까 말까였습니다. 똑똑한 사람은 실천하는 사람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영상 편집과 제작 과정은 하면서 자연스레 필요한 부분을 배우게 됩니다. 너무 진입장벽을 높게 생각하지 말기 바랍니다. 저도 달랑 아이폰과 삼각대만 준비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걸요. 그리고 영상을 준비하면서 공부하고 배우는 게 많습니다. 아무래도 불특정 다수에게 내용을 전달해야 하다 보니 평소에 알고 있던 내용이라도 다시 한번 확인해서 말하게 되고 어렴풋하게 알던 것도 명확해지게 되더라고요. 이래저래 긍정적인 면이 많은 유튜브 활동입니다. 다만 단점도 있는데 아무래도 시간이 너무 많이 든다는 거죠. 이 부분을 극복한 방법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을 통해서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구독자 천 명과 사천 시간 달성의 여정과 소감을 간략히 말씀드렸습니다. 아무쪼록 제가 걸어온 같은 길을 걸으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JCTV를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 초기부터 지켜봐주신 분들, 그리고 새롭게 방문해주신 분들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시청시간이 헛되지 않게 유익한 영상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